안녕하세요. 시니어봄TV 장혜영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지갑이나 카드가 없어도 결제를 할 수 있는 유용한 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시니어 여러분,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지갑이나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고 어떤 가게에 갔을 때 결제를 하는 것을 보면 스마트폰을 내밀면서 결제를 하잖아요. 우리가 잠깐 외출을 할 때는 다른 거는 다 놓고 가더라도 스마트폰, 휴대폰은 들고 나가게 돼 있는데요. 그래서 스마트폰에다가 내 카드를 집어넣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따라해 보세요. 먼저 스마트폰에서 삼성페이라는 앱을 찾으시면 되세요. 삼성페이 앱을 찾아볼게요. 안드로이드 폰에는 삼성페이라는 앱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. 혹시 못 찾으신다 그러면 검색에서 SAM3만 쳐도 삼성에 관한 것들이 쭉 나오는데요. 삼성페이가 나오죠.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요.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석삼자가 있는데요. 줄 세 줄이 있어요. 그 세 줄을 터치를 해주시고 그럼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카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또 터치를 해주세요. 다음에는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거는 제가 카드를 추가한 내용들이거든요. 여기에서 카드를 하나 더 추가를 한다 그러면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추가 터치하시고요. 추가할 수 있는 카드는 세 가지 카드가 있는데 내가 전에 사용했던 모바일 카드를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내가 가지고 다니는 카드 중에서 내 지갑 속에 있던 카드를 스마트폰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내 카드 추가고요. 그리고 추천 카드 발급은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발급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저희는 내 지갑에 들어있던 카드를 스마트폰으로, 휴대폰으로 옮겨올 거기 때문에 내 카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추가할 카드를 가져오시고요. 자, 내 카드 추가를 터치를 해주세요. 사각형 모양의 카메라가 나오는데 이 카메라에 카드를 맞추세요 라고 나오거든요. 자기가 알아가지고 이렇게 카드 번호하고 만료일까지 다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카드 보안코드라는 거는 카드 앞면 딱 돌려보시면 뒷면에 서명하는 난이 있는데요. 그 서명하는 난 옆쪽으로 숫자가 쓰여 있는데 그 숫자에 끝에 세 자리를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카드 비밀번호 앞 두 자리 넣었고요. 다음 눌러보겠습니다.
생체 인식으로 인증해 주세요 했는데요. 저는 홍채로 두 눈을 갖다 대고요. 자, 인식했습니다. 이러면 끝난 거예요. 완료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랬더니 제가 등록한 카드 지금 맨 밑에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결제는 어떻게 할까요? 이 앱을 찾아 들어가서 또다시 카드를 찾고 하시는 게 아니라 홈화면에서 아래쪽을 보시면 사각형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세요? 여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로 쓱 끌어올리면 카드가 위쪽으로 쓱 올라옵니다. 그리고 카드를 제가 몇 개를 등록을 해놨는데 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내가 결제할 수 있는 카드를 찾을 수가 있어요. 내가 결제할 카드를 찾았고요. 또 결제는 비밀번호나 홍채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비밀번호 넣는 것보다 홍채로 하는 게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홍채에 누르시고 자, 이렇게 카드가 뜨거든요. 요거를 매장에서 물건을 사시고 매장에서 결제를 원할 때는 자, 요거를 싹 내밀면은 결제가 끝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무겁게 카드 지갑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 하나, 휴대폰 하나만으로 쉽게 결제할 수 있는 삼성페이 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도 스마트하게 결제하고 스마트하게 소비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혹시 안 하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는 언제라도 환영입니다. 그리고 알림 신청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소식 금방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. 시니어들의 스마트한 소통 채널 시니어봄TV. 오늘도 시니어 여러분과 스마트하게 소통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안녕!